방금 강의에서 제가 기준 전극과 기록 전극을 기준으로 심전도가 전위 차이 벡터를 기록한다고 했는데, 그래서 탈분극이 다가오면 양성파, 재분극이 멀어지면 양성파, 탈분극이 멀어지면 음성파, 재분극이 다가오면 음성파라고 했어요. 이해를 돕기 위해서 우선 탈분극만을 기준으로 설명을 하나를 더 드릴 건데, 제가 굳이 벡터라는 표현을 왜 썼냐면은 크기와 방향을 다 반영하는 지표이기 때문입니다. 기준 전극에서 기록 전극으로 탈분극이 다가오는데 똑같은 탈분극일지라도 요만큼의 강력한 탈분극이 있을 때랑 약한 탈분극이 있을 때랑 기준 기록 전극에서 받아들이는 양이 달라요. 전류의 세기가 세면 이런 경우는 대표적으로 여러 개의 세포가 탈분극을 동시에 할 경우인데, 이럴 경우에는 양성파가 커집니다. 세포가 많아지면 양성파가 커져요. 그 다음에 속도가 빨라지면 똑같이 전류가 가더라도 하나는 속도가 빠르고 하나는 속도가 느릴 수가 있어요. 그럼 속도가 빠르다고 치면은 같은 양의 세포가 훨씬 짧은 시간 내에 나타날 거기 때문에 같은 양, 이 넓이는 면적이 유지가 돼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시간은 짧은데 탈분극하는 세포의 수는 그대로기 때문에 훨씬 더 높게 전위가 보이게 될 겁니다. 그리고 똑같은 크기의 전위일지더라도 이 방향으로 가는 탈분극과 이 방향으로 가는 탈분극은 기준과 기록전극 기준에서 봤을 때 완전히 평형인 벡터는 온전히 그 값이 나오지만 비스듬한 벡터는 내적을 해서 보면 요만큼의 파워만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기록전극 기준이 기준전극, 기록전극 축으로 봤을 때 값이 기울어지면 기울어질수록 양성파나 음성파 파동의 크기가 작아집니다. 그래서 완전히 수직이 되게 될 경우에는 이 크기가 아무리 크더라도 이 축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내적해서 내렸을 때 아무런 화살표가 잡히지가 않죠. 그렇기 때문에 전위가 보이지가 않게 되는 겁니다. 따라서 우리가 심전도의 기준 전극이랑 기록 전극을 관찰을 할 때는 우리가 보려고 하는 전류가 지나가는 방향에 맞는 기준 전극과 기록 전극을 사용하는 유도를 봐야 우리가 원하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예요. 따라서 우리가 심장이 anatomical position으로 봤을 때 약간 휘어 있죠. 좌측 하단이 에이펙스 방향을 이루고 있고 심실을 향하는 탈분극, 심실에서 나가는 재분극, 탈분극이 가장 파워가 센데, 이러다 보니까 우리는 이 전위, 심실을 탈분극시키는 전위를 가장 크게 보고 싶어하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메이저하게 보는 유도가 바로 lead 2 유도인 이유가 lead 2는 기준 전극이 반대편이고 기준 전극이 딱 에이펙스, 심실의 끝부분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관심이 많은 탈분극의 심실의 탈분극을 가장 잘 볼 수 있는 유도가 되는 겁니다. 이 밖에 다른 유도들도 전반적으로 보면은 우리가 가장 관심 있게 보는 왼쪽 아래에 있는 심첨부 에이펙스 부분으로 가는 탈분극과 재분극을 잘 볼 수 있는 유도를 우리가 많이 관찰을 하려고 하게 돼요.
이거를 자세히 설명을 드리자면 우리가 심장의 유도들, lead들이 뭐뭐가 있으며 왜 그렇게 결정이 됐는지를 봐야 될 겁니다.